네, 안녕하세요. 방송댄스 강사 이지형입니다. 자, 처음에 간단하게 워밍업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 워밍업 처음에 할 동작은요. 가슴 chest를 앞, 뒤로 and 좌우로 움직이는 동작을 할 거고요. 네, 그 다음으로는 옆구리를 늘려주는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리는 편안한 상태로 벌려주시면 되시고요. 자, 7, 8, leap. 앞으로 1, 2, 3, and 4, and back부터 갈게요. 1, 2, 3, 4, 5, 6, 7, 8. 자, 앞뒤로 지금 먼저 움직여 봤고요. 이번엔 좌우로 움직여 볼게요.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자, 이번에는 네 방향 전체 다 써볼게요. 자, front 먼저 1, 2, 3, 4, 5, 6, 7, 8. 반대 1, 2, 3, 4, 5, 6, 7. 서클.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하셨으면 자, 발을 바깥쪽으로 바꿔주실 거고요. 자, 손은 사이드부터 쭉 옆구리 길게 늘릴게요. 1, 2, 3, 4. 반대쪽 5, 6, 7, 8. And 자, 가슴을 하늘 쪽으로 옮기면서 1, 2, 3, 4. 앞으로 허리 쭉 5, 6, 7, 8. 한 번 더 반복할게요. 1, 2, 3, 4 and 5, 6, 7. 위로 1, 2, 3, 4, 5, 6, 7, 8. 자, 여기까지 노래에 맞춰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다음으로 앉아서 스트레칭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발바닥을 마주한 상태에서요. 숨 끌어올리면서 호흡 마실게요. And 그대로 상체 down. And 정면 하신 다음에 왼쪽으로 상체만 옮겨볼게요. 이때 중요한 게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한 상태에서 상체만 옮기실게요. 자, 왼쪽 다음 다시 오른쪽 가실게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반대쪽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And 정면 다시 올라올게요. 자, 이번엔 side stretch 해볼게요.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만큼으로 벌리신 다음에요. 자, 다시 숨 들이마시면서 팔 길게 여기서도 옆구리 쭉 늘어나면서 사이드 옮겨볼게요.
And 그대로 5초 유지해 볼게요. 5, 4, 3, 2, 1. 자, 바닥 짚어서 work. 반대쪽으로 넘어가시고요. 그대로 유지. And 올라올게요. 숨 들이마시고 and 반대쪽 팔 길게 여기서도 옆구리 늘려주고 and 호흡 내쉴게요. 5초. 5, 4, 3, 2, 1. 그대로 바닥 짚어서 반대쪽 가시고 호흡 내쉴게요. And 올라오시면 앞으로 상체 넘어갈 건데요. 여기서 최대한 하실 수 있는 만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스트레칭 동작을 보여드렸는데요. 네, 실제 수업에서는 여러 동작을 이어서 총 20분 정도 워밍업과 스트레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